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가장 쉬운 게임을 즐겨볼 건데요. 지난 시간엔 평범한 엔딩들을 많이 찾았다면 이번엔 고난이도 히든 엔딩 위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많은 엔딩들과 연계가 되는 로스트 엔딩을 찾아볼 건데요. 찾는 방법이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일단 치즈를 계속 클릭해서 치즈를 하나 확보한 다음에 하수도로 내려가 줍니다. 쥐돌이에게 치즈를 주고 열쇠를 챙긴 다음에 이걸로 키스를 풀어주고 썩은 치즈를 챙깁니다. 그리고 뒤따라 올라가는 거지. 그럼 이렇게 키스가 지상 위에 올라오게 되는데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이 공을 포탈 안에 빠뜨리면 비밀 레버를 조작할 수 있게 되거든요. 공을 밀어서 빠뜨려. 그 다음에 시야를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리면 여기 레버 하나를 작동시킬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초록색 월드로 돌아오게 되는데 트로피가 무너져 있죠. 그리고 여길 보시면 아래쪽에 구덩이가 하나 생겨나게 됐는데 여기 안으로 키스를 빠뜨려야 돼요. 치즈 보면 환장하니까 여기 맞은편에서 기다려주면 키스가 쏙 빠지겠지? 근데 빠진 상태에서도 치즈를 보고 따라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키스를 여기까지 움직여. 그 다음에 돌아갑니다. 나도 빠져. 키스가 아래쪽으로 빠지고 있죠? 따라 들어가. 됐다. 둘이 함께 지하에 갇히게 됩니다. Where am I? 여긴 어디? 키스가 좀 당황해한 것 같죠? I'm lost. 난 길을 잃었어. 라는 말과 함께 새로운 엔딩, 로스트 엔딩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게임이 다시 진행되는데 다른 엔딩들과 다르게 이 엔딩은 스토리가 이어지거든요? 다시 아래쪽으로 내려... 잠깐만. 오! 내려오게 되면 키스가 사라지고 없는 상태가 됩니다. 감옥 안쪽에 쪽지가 하나 보이는데 We lost Kiss, 키스를 잃어버렸어 라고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 지 혼자 쪽지를 남겨놓은 게 보이죠? 만약에 키스를 따라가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다시 여기서 레버를 내려주고 초록색 월드로 돌아가면 트로피는 부서져 있는 상태. 그대로 키스 유인해 따라옵니다. 꼬랑내 나는 치즈 먹으러 옵니다. 여기서 아래쪽에 빠뜨려 주고 여기까지 온 다음에 다시 내려가. 나도 내려가는데 키스를 따라가지 않는 거지. 그러면 자기 혼자 들어가서 철문이 닫히게 되고 철문이 다시 열렸을 땐 키스는 사라지고 없는 상태죠. 여기 아래로 내려오면 오! 비밀 장소가 있었어. 앞쪽에 커다란 금고가 하나 보이고 안토니오라는 경비원은 꿀잠을 자고 있는 상황. 여기엔 사과가 하나 놓여 있는데 이거 패스워드를 통해서 열 수 있는 건가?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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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입력. 아홉 번 더 시도할 수 있대. 그럼 이 시도 횟수를 모두 사용했을 때 새로운 엔딩이 하나 나오게 되겠네. 시도 횟수는 한 번밖에 안 남은 상황. 여기서도 틀리면 영 번 모두 사용했어. 이러면 안토니오가 일어났어. 여기 철문으로 닫혔고 What are you doing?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라고 말하면서 화가 난 표정을 짓고 있죠. 새로운 엔딩 락다운. 다음 시크릿 엔딩을 보기 위해선 공을 반대편으로 보내야 되거든요? 한 번에 성공하자. 됐다. 여기서 밀면 반대편으로 가는데 여기 뒤쪽 벽만 색깔과 모양이 살짝 다르잖아요. 공을 이용해서 여기를 터치하면 문이 열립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오! 지하 동굴 같은 공간이 나왔는데 이거 뭐야? 티엔티가 있네? 백십삼, 백십이. 이 초가 영이 되면 폭발하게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기냐? 시간이 남으니까 주변을 좀 둘러볼까? 형형색색의 보석 같은 게 끼워져 있고 여긴 구덩이 같은 게 보이고 아래쪽에는 해골이 있다. 머리가 없는 해골이야. 해골을 가지고 와서 여기 끼우면 새로운 엔딩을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할 수 있는 게 없나? 이게 전부인 것 같은데 칠십 초 기다려볼까? 아니면 여기 구덩이에 빠져볼까? 일단은 기다린 시간이 있으니까 이게 영 초가 될 때까지 서 있어 볼게요. 다이너마이트 엔딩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삼, 이, 일 터진다! 오! 터졌어! 이러면 엔딩 collapse, 붕괴 엔딩이 나오네요. 동굴에 뼈만 남은 몸통을 봤으니 머리를 갖다 놔 봐야겠죠. 일단 키스 너 빨리 나가. 그 다음에 여기서 해골 챙겨주고 노란색 월드에서 해도 상관없겠지? 자, 이번에도 한 번에 성공하자. 여기 딱 끼워야 돼. 걸쳐야 돼. 여기 걸쳤나? 아니, 걸쳐야 돼. 됐다. 이렇게 밀어주고 여기서 그대로 밀어주면 열렸다. 안으로 들어와. 또다시 티엔티가 작동하고 해골 머리를 꺼내서 여기 올려놔주면 됐다. 해골이 완성됐어. 일어났어. 예이! I'm alive! Kind of? 뭐야? 어?
해골? 바이라는 말과 함께 하늘로 올라갑니다. 어? 새로운 엔딩? 스켈레톤. 이 엔딩을 보고 난 다음에 뒤를 돌아보면 해골이 여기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것도 연계 엔딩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오늘은 연계 엔딩을 찾기보단 시크릿 엔딩 위주로 발견해 볼게요. 이번엔 여기 나무 위로 올라가 볼 건데 때마침 빨간색 공이 나왔네. 얘가 조금 더 높기 때문에 나무 위에 올라가는데 유리하겠죠. 노란 공으로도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고 빨간 공은 무조건 될 겁니다. 여기다가 놓고 올라가, 올라와. 됐다. 여기 나무 위에 투명 사다리가 있거든요? 이걸 잡고 위쪽으로 쭉 올라가는 거지. 어디까지? 여기 구름이 있는 곳까지. 우와, 생각보다 높은 곳까지 올라왔는데 여기 보이는 거 달 아닌가? 달과 관련된 엔딩도 있을 것 같은데 다 왔어. 이러면 구름 월드에 도착하게 됩니다. 바닥이 온통 하얗고 트로피 대신 구름이 있는 게 인상적이죠. 해골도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저기 보이는 구름을 터치하면 신규 엔딩을 발견할 수 있겠지. 엔딩 클라우드, 구름 엔딩. 다음 엔딩은 채팅으로 열 수 있는 월드인데 I love paint라고 영어로 입력하게 되면 이런 월드에 도착하게 됩니다. 온통 빨간색에 트로피 대신 붓이 있는데 이 붓을 터치하면 페인트 엔딩이 나오겠지 뭐. 엔딩 이름 Paint Brush. 이번엔 고난이도 엔딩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노란색 월드로 와서 치즈를 하나 확보해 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하로 내려오는데 쥐에게 치즈를 주는 게 아니라 한번 클릭만 해줄게요. 치즈를 사용해서 판자를 획득한 뒤 여기 위로 올라가서 돈주머니가 있는 곳까지 갈 건데요. 돈주머니를 먹는 게 아니라 클릭만 하고 오는 게 핵심입니다. 좋아. 판자 연결하고 건너가서 돈주머니 클릭. 그 다음엔 노란색 공을 클릭해주고 뒤에 있는 대왕 치즈도 한번 클릭. 빨간 공이 나오면 클릭한 다음에 포탈로 돌아가. 초록색 월드로 이동한 다음에 앞쪽에 보이는 트로피를 클릭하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치즈랑 겹쳐져 있죠. 치즈 누르지 말고 위쪽에 있는 트로피를 누르게 되면 와우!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게 됩니다. 흰색 망토에 단검을 여러 자루 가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이걸 터치해주면 어떤 엔딩이 나오게 될지.
도미누스 신 엔딩이 등장합니다. 이 정도면 가장 쉬운 게임에 존재하는 웬만한 월드들은 다 둘러본 것 같은데 아직 가보지 않은 곳이 있죠. 저기 구름 위, 나무 위 구름 말고 맵 중앙에 있는 구름에 올라가 봐야겠죠. 벽을 보고 있는 상태로 리셋을 해주면 오비맵이 생겨나잖아요. 이게 하나가 아닙니다. 과연 몇 개의 오비가 존재할까요? 일단 여기 대각선으로 이런 식으로 점프해주고 여기를 통과한 다음에 가운데를 터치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땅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 그 장소로 다시 이동해. 여기서 벽 보고 또 한 번 리셋을 하게 되면 오비맵이 하나 더 생겼죠. 난이도가 조금 더 올라간 것 같은데 여기서 리셋해도 그대로 있겠지? 다행히 두 번째 오비맵이 그대로 있는데 쉽잖아 이거. 한 방에 가능하잖아. 좋아. 이것도 다시 내려옵니다. 또다시 벽 보고 서서 리셋해주면 세 번째 오비맵 등장. 난이도는 조금 더 높아진 것 같죠? 하지만 힘든 수준은 전혀 아닙니다. 이거 공 천천히 하나씩 점프 해주면 무사히 깰 수 있고 다시 내려와. 과연 네 번째 오비맵도 존재할지? 와우! 뒤에 또 다른 맵이 하나 생겼죠? 대각선 점프. 여기서 대각선 점프 올라가주고 기둥 피해주고 터치. 저기 새로운 맵이 생겨났어. 이쪽으로 올라와서 대각선 점프. 오, 이건 좀 고난이도인데 조심조심. 아, 고난이도 아닌가? 조심히 가지고. 어, 내가 더 긴장되네. 오, 너무 높아. 오, 됐고. 오, 됐고. 오, 오, 여기까지 가지고 다시 돌아가서 여섯 번째 맵을 확인해 봐야겠지? 여기에 생겨났다. 이번엔 바닥에 색깔이 달라. 여기 대각선 점프 해주고 점프, 점프. 난이도 자체는 높은 것 같지 않은데? 다 통과해주고 이번엔 빨간색 여기 위에 올라가주면 어떤 엔딩이 나오게 될지? 오비 마스터 엔딩. 이게 마지막 오비였네요. 자, 이렇게 해서 게임 속에 숨겨진 히든 맵과 관련된 엔딩들을 찾아봤는데요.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신다면 초고난이도 엔딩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